많은 사람들은 코너 맥그리거가 UFC 백악관 이벤트에서 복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백악관 이벤트에서 코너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냐는 질문에 이슬람 마카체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걘 절대 안 돌아와. 하빕이 걔 멘탈을 완전히 박살냈거든. 절대 안 돌아올 거야. 이제 더 이상 싸우지도 않을 거고. 내가 이 얘기를 한 2년 전에도 했는데 지금도 똑같이 생각해. 걔는 다시 안 싸울 거라고. 그리고 지금은 무슨 반도핑 위원회에서 실격 처분 같은 것도 받았다며. 그래서 더더욱 안 돌아올 거라고 봐. 존 존스는 백악관에서 싸우려고 돌아올 수도 있겠지. 근데 코너는 아니야. 이어 왜 코카서스 지역의 파이터들이 MMA를 지배하고 있는지 본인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우린 다 같은 피를 갖고 있어. 전사들이고 산에서 온 사람들이고 그게 우리의 뿌리라고 생각해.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걸 좋아하잖아. 그래서 좋은 성과를 내는 거고. 난 지금 뉴욕에 와 있는데 이 도시는 훈련에 집중하기엔 너무 바쁜 도시야. 근데 우리 공화국, 우리나라에서는 알다시피 다 편해. 10분만 가면 산으로 뛰러 갈 수도 있고 체육관도 바로 코앞에 있어. 근데 뉴욕에서는 세 블록만 가려고 해도 차로 거의 45분을 가야 하더라. 더스틴 포이리에는 은퇴 후에도 UFC 계약이 아직 몇 경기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로선 복싱 무대에서 뛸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나도 네이트 한번 혼내주고 싸대기도 날려보고 싶어. 근데 내가 UFC에서 은퇴했을 때 계약이 아직 한 4-5경기 정도가 남아있었거든. 그래서 난 마음대로 복싱을 할 수가 없어. 주파 복싱이 있긴 하지만 계약 남은 MMA 선수들을 복싱하게 풀어주면 완전 난장판 될 거라서 아마 그쪽도 그냥 순수 복싱으로 유지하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해. 뭐 근데 두고 봐야겠지. 또한 하빕하고 이슬람과 싸우는 건 마치 퍼즐을 맞추는 경험과 유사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 스타일의 애들은 진짜 퍼즐 같아. 그런 애들이랑 싸우면 takedown에 신경이 너무 쓰여서 타격 실력이 더 죽거든. 잭이 이 경기를 이긴다면 그건 타격 때문일 거야. 큰 한 방으로 이슬람에게 제대로 데미지를 입히는 경우겠지. 그 거리를 찾고 펀치를 맞추고 takedown이 걱정되는 상황에서도 과감하게 찬스를 잡는 게 핵심이지. 문제는 그게 가능하냐는 거야. 또한 이슬람과 하빕 둘 중 누가 더 나은 파이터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것 좀 어렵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슬람이 더 완성형 파이터라고 생각해. 타격도 이슬람이 더 낫고. 근데 grappling만 놓고 보면 하빕이 이슬람보다 더 위라고 봐. 잭 델라 마달레나는 이슬람을 향한 관중들의 응원을 인정하며 이것이 스포츠 전체에도 긍정적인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슬람이 지금까지 해온 건 다들 알다시피 대단하고 걘 역대 최고 중 한 명이야. 이번이 걔의 마지막 경기들 중 하나일 거고 솔직히 여기 무슬림 커뮤니티가 되게 크잖아. 자기 사람들을 응원하는 게 당연한 거고 뭐라고 할 수도 없지. 스포츠 전체에도 좋은 일이고 난 이런 분위기 좋아. UFC 322에 앞서 카마루 우스만, 더스틴 포이리에, 호르헤 마스비달이 기자회견에 참석했는데요. 많은 분들도 알다시피 3명 다 콜비 코빙턴과 관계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기자가 현재 무대에 있는 이 3명 중 누가 콜비 코빙턴과 가장 사이가 안 좋다고 생각하냐고 질문하자 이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If I saw him right now, I'll catch a case. Another one, because he already tried to Sue me for brain damage.
Don't incriminate yourself, bro. I'm good with him. I already broke his face, so I'm good with him.
UFC GOAT 중 한 명인 GSP는 이슬람 마카체프가 불린 근육이 내일 JDM과의 경기에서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생각해야 할 요소들이 아주 많아. 이슬람 마카체프는 체급을 올린 상황이잖아. 체급 올리면서 근육량을 늘리면 특히 첫 경기에서는 싸울 때 몸이 그 무게에 아직 적응이 안 돼서 마치 책가방을 맨 것처럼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어. 그래서 경기 후반 깊은 라운드로 갈수록 그게 오히려 JDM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어. 익숙하지 않은 무게 때문에 이슬람이 체력적으로 밀릴 수도 있거든. 근데 만약 경기가 일방적으로 흘러가고 완전 지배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그건 이슬람이 JDM을 넘어뜨리고 그 엄청난 grappling으로 그냥 끝내버렸기 때문일 거야. 어떻게 싸워야지 이슬람 마카체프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은 카를로스 프라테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본 바로는 걔를 이기기 위한 핵심은 takedown 방어하고 때려서 이기는 거야. 맞지? 걔가 위에 올라타게 두면 네가 주짓수를 잘해도 그런 스타일 상대로 sweep하기가 진짜 힘들어. Submission 거는 것도 힘들고 레슬링이 워낙 high level이고 베이스도 엄청 탄탄하거든. 그래서 결국 takedown 맞고 지치게 만들고 body랑 leg 공격하다가 KO 내는 게 답이라고 봐. JDM과 마카체프 둘 중에 누가 이길 거라고 예상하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 마카체프는 타격도 좋고 grappling도 좋아. 그리고 잭 델라 마달레나는 복서지. 근데 난 JDM 경기를 거의 안 봐서 정확히는 모르겠어. 어쩌면 힘이 마카체프보다 더 셀 수도 있고. 근데 챔피언이 괜히 챔피언인 건 아니잖아. 내가 들은 바로는 배당이 살짝 잭 델라 마달레나 쪽으로 기운다고 알고 있어. 맞지? 하비에르 멘데즈는 일리아 토프리아가 이슬람 외에 다른 누구도 공격하지 않는 것이 마음에 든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걔는 계속 이슬람을 call out하고 있는데 내가 걔한테서 마음에 드는 건 이슬람한테만 집중하고 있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한테 시비 걸지 않고 말이야. 파이터라면 원래 상대를 공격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리고 어차피 싸울 상대잖아. 그러니까 그 선에서만 하면 돼. 난 지금 걔가 하는 방식이 괜찮다고 봐. 물론 걔가 하는 말 중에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지. 근데 뭐 다 그런 거니까. 그래도 내 기준에선 걔 접근 방식이 전혀 잘못되지 않았어. 말하고 싶은 스타일이면 말하면 되고 난 걔 지금 방식을 좋게 보고 있어. 또한 이슬람이 더블 champ가 된 후 방어전을 두 번 치르면 코미어의 legacy를 뛰어넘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슬람이 DC처럼 더블 champ를 달성하고 거기서 두 번 방어까지 해내면 DC를 넘어서게 되는 거야. 근데 그걸 못하면 그냥 못하는 거야. 이슬람은 타이틀을 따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두 번 방어해야 돼. 존 존스가 본인의 인스타 스토리에 톰 아스피날을 저격하는 영상을 regram했습니다. 한 MMA 페이지가 톰 아스피날이 eye poke로 인해 경기를 중단하는 모습과 예전 존 존스가 차엘 소넨과의 경기에서 발가락이 부러진 상태에서 싸운 모습을 비교하는 영상을 게시했는데요. 해당 영상을 regram하며 본인이 더 낫다는 점을 어필했습니다. 근데 당시 존은 경기 후 가진 인터뷰에서 아드레날린 때문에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 발가락이 부러진 걸 몰랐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